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종합부동산세 두 번째 시간이죠. 오늘 수요일인데 오늘은 과세 대상 구체적으로 토지와 주택에 대한 범위 그리고 납세 의무자 과세 표준까지 들어갑니다. 자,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종부세는 단원이 그렇게 범위가 넓지 않기 때문에 좁아요. 그래서 집중을 하시면 충분히 두 문제가 나와도 또는 한 문제가 나와도 답을 충분히 찾을 수 있다는 거. 자, 그러면 이제 첫 시간 과세 대상 주택과 토지에 대한 범위 보죠. 자, 과세 대상은 주택하고 토지예요. 건축물 같은 건 과세 대상이 아니다. 부동산 중에. 그러면 첫 번째 과세 대상 주택하면은요, 전국에 있는 과세 기준에 매년 6월 1일 현재 전국에 있는 재산세가 과세된 주택만 가지고 소유자별로 합산을 해서 종합부동산세 과세 대상이 됩니다. 그래서 과세 기준일 현재 재산세가 과세된 것만 가지고 종부세 과세한다. 그럼 재산세가 비과세됐거나 감면 대상은 종부세도 그대로 따라갑니다. 이렇게 해서 전국의 재산세가 과세된 건 전부 다 합산해서 종부세 과세 대상으로 하는데, 여러분 종합부동산세 부과하는 취지가 뭐예요? 불필요한 부동산 과다 보유하지 말아라. 투기니까. 그래서 이건 종합부동산세 부과 취지에 받지 않는 거. 이런 주택은 가지고 있어도 투기 목적이 아니라 사업하는데 관련이 있거나 부득이 어쩔 수 없어서 또는 재산가치가 없으니까 투기 목적이 아니다. 이렇게 판단이 되는 주택은 가지고 있어도 종부세 부과하지 않습니다. 그 주택이 이거죠. 제외. 첫 번째, 임대사업하는 주택이에요. 예, 공공임대나 아니면 대통령령이 정하는 개인이 매입해서 주택을 임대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개인이 주택을 가지고 임대사업을 하면 돈을 버니까 소득세를 내고, 법인은 임대사업을 해서 법인세를 정상적으로 부담을 하면서 소유하고 있기 때문에 투기 목적이 아니다. 사업에 관련된 거. 그리고 또 법인이 종업원 주거에 제공하는 기숙사로 사용하는 주택이나 사원들한테 무상 아니면 낮은 가격으로 복지 정책에 따라 법인이 사원한테 제공하는 그런 목적으로 소유하고 있는 복지에 관련된 주택은 투기 목적이 아니니까 종부세 부과하지 않습니다. 또 개인이든 법인이든 어린이집으로 운영하는 것도 사업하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역시, 그래서 1번, 2번은 사업에 관련된 주택이니까 투기 목적이 아니다 이 얘기예요. 또 네 번째는 문화유산 보존 및 활용에 관한 법률에 등록 문화유산에 해당하는 주택, 과거에 문화재 주택이죠. 여러분 문화재 주택은 재산가치가 없어요. 그런데 이런 거 가지고 있다고 해서 투기로 볼 수는 없다. 그죠? 예. 또 주택건설 사업자가, 주택건설 회사가 아파트를 건축, 신축을 해서 분양을 합니다. 분양하다가 하다가 남은 거 있죠. 매매가 안 되니까 분양이 안 돼서 소유하고 있는 미분양주택은 부득이 어쩔 수 없어서 가지고 있는 거지 투기 목적이 아니다. 그죠? 또 주택건설회사에 공사를 해주고 시공자가 해당 주택을 공사대금으로 받은, 여러분 공사를 해줬으면 공사 끝난 다음에 공사대금을 받아야 되는데 대물변제 받았어요. 즉 공사대금 대신에 대기업에서 분양하다가 남은 미분양주택으로 공사대금을 받은 건 부득이 어쩔 수 없이 소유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투기로 보지 않겠다라고 하는 내용이고, 주택건설회사가 아파트를 짓기 위해서 주택을 취득해놓고 조만간에 그거 뭐예요? 멸실할 거예요. 멸실 예정인 그런 주택은 투기로 보지 않겠다. 이렇게 해서 전국에 있는 주택 중에서 1번서부터 7번 여기에 관련된 이런 주택은 과세할 때, 전국에 합산할 때 여러 번 제외하고 과세 안 한다는 얘기예요. 요거 빼고 나머지만 소유자별로 합산하라 이 얘기입니다. 그러면 세무서장은 이런 주택을 개인이든 법인이든 소유하고 있는지 모르니까 이걸 반드시 신고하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매년 9월 16일부터 9월 30일까지 매년 하라는 게 아니라 변동이 없으면 한 번만 신고하면 돼요. 그런데 변동이 있으면 그때마다 신고를 하라. 그래서 9월 16일부터 9월 30일까지 신고하라. 어디에? 주택을 소유하고 있는 사람의 소유자, 거주자죠. 거주자의 주소지 관할 세무서, 인세니까 주소지예요. 소유자의 주소지 관할 세무서에 신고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신고 안 하면 이걸 합산하죠. 앞에서 그랬잖아요. 종합부동산세는 특징이 고지서 발부하는 부과제예요. 근데 이런 주택을 박스 안에 있는 이런 주택 소유자가 만약에 이런 주택 가지고 있다고 보유 현황을 신고 안 했다고 해봐요. 그러면 세무서장은 이것까지 다 합쳐서 종부세 계산해서 고지서 나왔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고지서 받아보니까 내가 신고를 안 해서 이것까지 합쳐서 세무서장이 계산했으니까 잘못됐잖아. 누가 잘못했어요? 내가 신고를 안 했으니까 납세의무자가 잘못한 거죠. 그래서 아, 내가 신고를 누락했는데 이거 다시 뭐 하겠다. 내가 신고하고 납부하겠다. 이렇게 선택을 하면 신고 납부할 수 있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다음 이렇게 해서 주택에 대해서 보셨고, 두 번째는 이제 토지죠. 토지는 두 가지예요.
국내에 있는 재산세 과세할 때 비사업용 토지, 종합합산이죠. 농사짓지 않는 농지, 일정 면적 초과, 나대지, 무허가 건축물 부속 토지, 멸실되고 6개월 지난 것, 이런 것이 비사업용 종합합산이고요. 또 전국에 있는 토지를 소유자 중심으로 합산을 해서 별도 합산으로 과세한다. 이건 사업용, 영업용 토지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소유자별로 합산을 하고, 만약에 공동 소유하고 있다면 지분별로 나눠서 각각 각각 과세를 한다는 거. 이렇게 해서 과세 대상 두 가지예요. 그럼 시험에서도 많이 물어봐요. 일반 건축물 있죠. 영업용 건축물이든 공장 건축물이든 사치성 건축물이든 건물은 종부세 과세 대상이 아니라는 거 다시 한번 또 강조를 합니다. 그러면 누가 납세 의무자냐? 이런 부동산을 가지고 있는 주택이나 토지를 소유하고 있는 개인, 법인, 단체 등이 납세 의무자가 됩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종합부동산세 납세 의무자는요, 개인은 대한민국 국민 거주자, 외국인 비거주자도 우리나라 부동산 가지고 있으면 종부세 납세 의무자가 되고, 법인도 국내 법인이냐 외국 법인이냐 우리나라에 부동산 가지고 있으면 종부세 납세 의무자가 되고, 공동 소유하고 있으면 지분대로 나눠서 각각 합산해서 과세한다는 거. 그럼 먼저 주택에 대해서 보죠. 주택은 개인 소유 주택이냐 법인이 소유하고 있는 주택이냐. 법인이 주택을 소유하고 있으면 무조건 이건 비효율적 투기예요. 그래서 개인의 경우는 전국에 있는 주택의 공시가격 합판 금액이 9억을 초과하는 자가 납세 의무자. 9억을 초과하지 않으면 재산세만 부과되고 종부세 납세 의무 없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법인은 일도 혜택이 없어요. 그래서 9억 초과하지 않아도 공시가격이 얼마가 됐던 법인은 다 납세 의무가 있다. 얼마 공제 그게 없죠. 초과하는 거 없어요. 법인은 공시가격이 1억짜리든 2억짜리든 공시가격에 관계없이 납세 의무가 있다는 것. 외국 법인이든 내국 법인이든 개인은 거주자든 비거주자든 우리나라에 가지고 있으면 납세 의무가 있다. 이렇게 주택이 있어요. 그런데 어떤 분은 여기서 아니 1세대 1주택은 12억을 초과해야 납세 의무자가 되는데요. 우리 납세 의무자는 1세대 1주택은 과세표준 계산할 때 나오는 용어지, 납세 의무자는 1세대 1주택자는 12억을 초과해야 납세 의무가 있다. 그런 규정법이 없어요. 그러니까 요 납세 의무자는 이렇게 9억을 부하는 자, 초과하는 자, 법인은 얼마가 됐던 다 납세 의무가 있다. 다만 과세표준 계산할 때 차이가 있죠. 1세대 1주택자. 자, 그럼 두 번째 토지입니다.
토지도 비사업용 토지죠. 그래서 국내에 소재하고 있는 재산세 과세된 토지 중에서 비사업용 토지, 그것만 모아가지고 5억을 모아는 자, 초과하는 자, 농사짓지 않는 농지, 그죠? 일정 면적 초과, 무허가 건축물 부속 토지, 나대지, 이런 거 5억을 초과하는 자가 납세 의무자. 그럼 초과하지 않으면 재산세만 부과되고 종부세 납세 의무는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별도 합산은 사업용 토지죠. 그래서 웬만하면 세부담을 줄여줘야 돼. 왜? 사업하니까 개인은 소득세 내고 법인은 법인세를 내기 때문에 세부담을 좀 줄여주자. 그래서 별도 합산은 국내에 별도 합산 대상 토지 80억을 초과할 때만 부담을 하겠다 이거예요. 80억 초과하지 않으면 재산세만 부과되고 종부세 납세 의무는 없다는 얘기가 되겠죠. 다음, 여러분 신탁재산이라는 게 있어요. 부동산도 신탁회사와 재산관리 계약을 체결하고 재산을 맡기는 걸 위탁자라고 그래. 맡긴 사람. 그래서 신탁재산은 수탁자 이름으로 형식상 등기는 되어 있을지라도 실질적인 소유자는 위탁자에게서 위탁자, 수탁자 명의로 등기 등록된 신탁재산은 위탁자가 소유자이기 때문에 위탁자를 납세 의무자로 한다는 것. 그래서 신탁재산은 재산세가 됐던 종부세가 됐던 맡긴 사람이 소유자예요. 그런데 수탁자가 납세 의무자가 되는 경우 있다. 이거 중요하거든요. 어렵고. 여러분 위탁자가 납세 의무자라고 그랬어요. 위에. 그죠? 그러면 세무서장은 위탁자한테 종합부동산세 내라고 고지서 매년 발부하겠죠. 그리고 재산세도 위탁자한테 고지서 나오겠죠. 근데 위탁자가 재산세나 종부세를 체납 안 내요. 그러면 시장, 군수, 구청장이나 종합부동산세는 과세권자, 국가가 위탁자 다른 재산에 압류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공매 처분하려면. 근데 압류할 재산이 없거나 부족하다. 오로지 가지고 있는 건 수탁자 이름으로 등기가 되어 있는 거 외에는 없다. 그럴 때는 수탁자는요, 위탁자가 못 낸 재산세나 종부세를 위탁자 가지고 있는 신탁재산으로 대신 납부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위탁자의 체납, 세금 안 내서 위탁자 재산을 강제 징수하여도 부족하다. 그럴 때는 신탁재산을 가지고 있는 수탁자가 그 재산으로 위탁자가 못 낸 재산세나 종합부동산세 납부할 의무가 있다는 것. 이렇게 해서 납세 의무자 꼭 기억을 하시고요. 개인이든 법인이든 단체든 간에 다 납세 의무가 있고, 참고로 공동 소유하고 있을 때는 지분대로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요? 나눠서 각각이다 그랬어요. 자, 그러면 납세 의무자 보셨고요.
이번에는 과세표준 갑니다. 여기서 이제 과세표준이 주택은 복잡합니다. 왜? 부동산 과다보유하지 말아라 그랬거든요. 그러면 한 세대가 한 가족의 이름으로 주택을 딱 하나 가지고 있으면 투기 안 했어요. 근데 한 가족의 이름으로 주택이 두 개, 세 개 가지고 있으면 이건 투기잖아요. 그래서 차별해야지. 그래서 여기서 과세표준 계산할 때 개인이 주택을 소유하고 있느냐, 법인이 소유하고 있느냐에 따라 구분합니다. 그럼 기본이 법인은요, 내국법인이든 외국법인이든 얼마가 됐든 다 과세를 한다 그래서 앞에서 납세 의무가 있으니까. 근데 개인은요, 다주택자냐, 한 가족의 이름으로 주택이 두 개, 세 개 있느냐, 아니면 하나, 1세대 1주택을 한 사람이 소유하고 있느냐, 요거에 따라 세부담을 줄여줘요. 여러분, 다주택자는 어떤 경우냐? 남편도 주택이 있고 부인도 주택이 있다. 그럼 두 개니까 다주택이에요. 또는 같이 살고 있는 가족 중에 아버지 이름으로 주택 하나 가지고 있고 주민등록이 같이 되어 있는 아들 이름으로 또 주택 하나 가지고 있다. 그러면 두 개니까 다주택자죠. 이해가시죠? 또 이런 경우 있어요. 남편과 부인이 주택을 딱 하나 가지고 있어. 그리고 가족은, 같이 살고 있는 가족은 주택이 없어요. 근데 부부가 이 주택 하나를 공동 소유하고 있어. 공동 소유는 누가 공동 소유하든 지분대로 나눠요. 따로따로. 그러면 공동 소유 주택은 둘 지분대로 부부가 공동 소유하고 있으면 나누면 남편도 주택이 있고 부인도 주택이니까 다주택자라는 얘기예요. 이해가시죠? 그럼 다주택자는 주택의 공시가격에서 9억을 공제합니다. 전국에 있는 주택 소유자별로 합산을 해서 10억이다. 그럼 9억 빼. 그럼 얼마 초과? 1억에 대해서 부과합니다. 거기에 공정시장 가액 비율이 작년하고 올해 2025년 똑같아요. 60%. 이렇게 해서 과세표준 나옵니다. 여기에다가 재산세보다 높은 세율 0.5부터 5%까지, 물론 2주택이냐 3주택이냐에 따라 세율이 달라요. 그래서 하나만 표시하면, 지금 하나만 표시했거든요. 3주택 이상이면 0.5부터 0.5%, 2주택 이상, 2주택까지 가지고 있다 그러면 0.5부터 2.7 이렇게 세율이 두 종류로 되어 있다. 세율까지 지금 기억할 건 아닌데, 그런데 1세대 1주택은요, 주민등록이 같이 되어 있는 가족 중에 주택 하나를 한 사람이 단독으로 소유하고 있을 때만 1세대 1주택자로 봐요. 앞에서 얘기했죠. 중요한 겁니다.
부부가 한 가족의 이름으로 주택 딱 하나인데 부부가 공동 소유하고 있으면 1주택자가 아니에요. 남편 주택, 부인 주택 비율로 나누면 주택이 두 개니까 우위로가 다주택자. 그럼 밑에 1세대 1주택자는 한 사람이 단독으로 소유하고 있다. 남편이 소유하고 있던, 부인의 이름으로 소유하고 있던, 아들 이름으로 소유하고 있던 가족 중에 주택 딱 하나를 한 사람이 소유하고 있다. 이때는 투기가 아니니까 공시가격에서 12억을 공제합니다. 3억을 더 많이 빼줘요. 세부담을 줄여주겠다는 얘기죠. 투기 안 했으니까 거기에 공정시장가의 60%, 거기에 과세표준의 세율 곱해서 0.5부터 2.7. 그래서 이거는 2주택까지는 0.5부터 2.7, 3주택 이상은 위에 0.5부터 5% 이렇게 누진세율을 적용한다는 거. 예. 자, 그러면 여러분 법인 있죠? 법인은 투기니까. 그래서 법인이 소유하고 있는 주택 중에 임대사업하는 법인 아니면 종업원 기숙사나 사원형 주택은 빼죠. 어린이집 같은 건 예, 취지에 맞지 않으니까 과세는 그런 거 빼고 법인의 이름으로 소유하고 있는 주택은 공시가격이 얼마가 됐던 공제가 없어요. 이게 차이점이에요. 위에 개인은 9억, 1세대 1주택은 12억을 공제했는데 그거 없어. 법인은 얼마가 되든 거기에다가 공정시장 가격 비율 똑같아요. 60% 이렇게 해서 과세표준 나오면 법인은요 비례세율로 돼 있어요. 2주택 이하는 2.7, 3주택 이상은 5% 이렇게 비례세율로 되어 있다라고 하는 거 이해가시죠? 이렇게 해서 주택은 다주택자냐 1세대 1주택자냐 그리고 법인이 소유하고 있느냐 요거에 따라 과세표준이 달라진다는 거. 그리고 참고로 여기 1세대 1주택자는 12억을 공제하고 뒤에 과세표준의 세율 나오면 세액이 나오죠. 거기서 뒤에 가서 또 세금을 또 깎아줘. 세액공제 혜택도 뒤에 또 나올 겁니다. 그럼 이번에는 토지에 대해서 봅니다. 토지는요, 개인 소유 토지든 법인 소유 토지든 똑같아요. 그래서 종합합산은 자, 공시가격 합계액에서 5억을 공제를 합니다. 개인 법인 똑같아요. 공정시장 가액 곱해서 요거 100%로 되어 있죠. 투기에 많이 이용되는 건 주택이니까, 그죠? 이렇게 해서 과세표준 나오고 세율을 누진세율이에요. 1에서 3%. 그리고 별도 합산도 개인이 소유하고 있던 법인이 소유하고 있던 똑같아. 80억을 공제한 금액에 공정시장 가격비율 100% 곱해서 과세표준 나오면 0.5부터 0.7까지에 대한 누진세율을 적용한다는 거 이해가시죠? 이렇게 해서 과세표준과 세율에 대해서 봤는데요. 여러분, 위에서 앞에서 과세표준 계산할 때 1세대 1주택자는 이렇게 공제를 많이 해주고, 그죠? 그리고 뒤에 가서 세액공제 혜택을 주는데 도대체 1세대 1주택자는 어디까지를 1세대 1주택자로 볼 거냐. 그래서 여러분 1주택자의 범위와 주택수 계산 첫 번째, 자, 누구든 공동소유주택은 지분별로 나눠서 각각이라고 했어요. 각각. 그죠? 그런데 여기 공동소유 1주택에 특별한 규정이 있어요. 부부한테만. 부부. 그래서 부부가 주택 하나를 공동소유하고 있다. 그럼 지분대로 나눠서 각각으로 보고 다주택자니까 9억을 빼고 계산할 수도 있죠. 그런데 우리는 그렇게 하니까 세금 많이 나오네. 그래서 우리는 1세대 1주택 적용받겠다고 신청을 하면 부부에 한해서만, 부모 자식은 안 되고 부부가 공동소유하고 있는 주택 하나에 대해서는 각각으로 볼 수도 있고 1세대 1주택자로 보고 특례 규정을 적용할 수 있다. 그런데 그때는 공동소유 배우자 등이 부부가 신청을 해야 돼요. 그래서 첫 번째 요건을 충족했을 때 어떤 요건? 과세 기준이 현재 한 가족의 이름으로 주택이 딱 몇 개예요? 하나. 근데 배우자와 공동소유하고 있다. 부부가 공동소유하고 있고 같이 살고 있는 가족이 주택이 없어요. 오로지 한 가족이 주택 하나야. 1세대 1주택인데 부부가 공동소유하고 있으면 각각으로 볼 수도 있는데 우리는 두 사람 중 한 사람의 주택으로 적용받겠다고 신청을 하면 되는데 이때 신청은 언제까지 해야 되느냐? 해당 연도 9월 16일부터 9월 30일까지 특례를 적용받겠다는 신청서 제출하면 됩니다. 여러분 9월 16일부터 9월 30일까지 특례 적용 신청서 제출했을 때만 부부공동소유는 1세대 1주택으로 보고 특례를 적용하는데 시험에서도 물어봤어요. 뭐라고? 부부가 공동소유하고 있는 주택 1주택은 특례 적용 신청을 하지 않더라도 1세대 1주택자로 본다. 그건 틀려요. 반드시 신청을 했을 때만. 이해가시죠? 그럼 어떤 특례가 있느냐? 특별한 규정이 이렇게 1세대 1주택 특례 적용 신청을 하잖아요. 이때 참고로 그럼 남편 주택, 부인 주택, 누구 주택으로 봅니까? 법에 정해져 있어요. 두 사람 중에 지분이 높은 사람, 지분이 많은 사람 주택으로 가. 선택이 아니야. 지분이 높은 사람 주택으로 본다. 그런데 부부가 지분이 똑같아요. 남편도 50, 부인도 50이야. 그럴 때는 당사자들이 협의를 해서 결정하라 이렇게 돼 있어요. 합의하라 이겁니다. 예, 이렇게 해서 한 사람으로 보고 1세대 1주택자는 어떤 혜택을 주느냐.
과세표준 계산할 때 특례, 과세표준 계산할 때 다주택자는 9억을 공제했지만 1세대 1주택자는 12억을 공제하잖아요. 이렇게 공제를 많이 해주죠. 그리고 뒤에 가서 세액이 나오면, 세금이 나오면 세액공제 혜택을 준다. 그래서 뒤에 세액공제 또 나올 겁니다. 이렇게 해서 누구한테만 이런 혜택을 줘요? 부부가 공동 소유하고 있을 때는 각각으로 볼 수도 있고 특례 적용받겠다고 신청을 하면 1세대 1주택자로 혜택을 주겠다 이겁니다. 그럼 또 하나는 주택을 여러 개 가지고 있어도 하나로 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여러분 첫 번째 다가구 주택은요, 전체가 주택 몇 개 하나로 봐요. 다가구 주택은 각각이 아니라 전체를 주택 몇 개 하나로 본다. 자, 그러면 이제 1번 하나의 주택과 이런 경우 있어요. 다음의 경우는 1세대 1주택자로 인정해 주겠다. 주택 하나하고요, 다른 주택의 토지만 소유하고 있어요. 잘 보세요. 주택 하나 가지고 있고 다른 주택의 땅만 가지고 있어. 토지는 주택이 아니잖아요. 그건 빼. 그럼 주택 몇 개 하나로 봐준다 이 얘기입니다. 주택 하나하고 다른 주택의 건물이 아니라 토지를 소유하고 있는 건 주택으로 보지 않으니까 1주택자로 인정이 된다. 두 번째, 하나의 주택을 가지고 있다가 양도하기 전에, 팔기 전에 또 다른 주택을 취득해서 일시적 2주택이에요. 이거는 이사 가려고 산 거야. 일시적으로. 이럴 때는 3년까지는. 왜? 일시적 2주택은요, 새로 주택을 취득한 날로부터 3년 안에 옛날 걸 팔아야 된다. 그런 조건이 있기 때문에 3년까지는 세부담을 줄여준다. 즉 뭘로 봐요? 1세대 1주택으로 보겠다. 이 얘기는 자, 잘못 이해하면 일시적 2주택은 하나는 과세하지 않는다. 그게 아니라 1주택 요거 하나 주택이 10억이야. 그리고 이사 가려고 또 다른 주택 10억 주고 취득했어요. 그럼 두 개 합치면 얼마예요? 20억이잖아요. 20억인데 3년까지는 일시적이니까 3년까지는 1세대 1주택으로 보고 12억을 빼주겠다 이거야. 9억이 아니라 12억. 이해가세요? 잘못 이해하면 주택 두 개 가지고 있어도 하나는 과세 안 하고 그게 아니라 두 개를 합친 거에서 2주택이라 하더라도 1세대 1주택으로 보고 12억을 공제해준다. 몇 년 동안? 3년 동안 그 얘기입니다. 3번 주택 하나하고요. 상속받은 주택, 취득한 주택 함께 가지고 있는 경우 다음 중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는 1주택으로 봐줘요. 다시 말하면 주택 하나에다가 10억짜리 주택 하나예요. 그리고 상속받아서 5억짜리. 그럼 합치면 얼마예요? 15억이야. 그럼 두 개죠? 두 개인데 상속받고 몇 년이 안 지났으면, 5년이 안 지났으면 15억에서 1세대 1주택으로 보고 두 개 가지고 있어도 주택 하나로 보고 12억을 빼고 계산한다. 그 얘기예요. 아니면 5년이 지났어도 지분이 공동으로 상속받아서 지분율이 몇 프로? 40%가 안 되면 이건 연수에 관계없이 계속 1주택자로 봐주겠다. 또 지분율에 해당하는 공시가격이 40% 이하 공동으로 받았는데 그것이 공시가격 6억, 수도권 밖에서는 3억이죠. 예, 이렇게 해서 3억 이하다. 이런 경우는 주택수에서 보한다. 제외. 그죠? 예, 또 주택 하나 10억짜리 하고요. 지방 저가주택 3억짜리 가지고 있다고 해봐요. 두 개 합치면 얼마예요? 13억이야. 그죠? 그래도 1주택으로 보고 12억을 빼라. 12억. 그죠? 그래서 1억에 대해서만 부과하겠다 이거죠. 자, 이렇게 해서 요거 한번 꼭 점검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렇게 1세대 1주택자에 대해서는 9억이 아니라 12억을 공제하고, 그리고 세금이 나오면 그래서 세액공제가 있다고 했는데 어떻게 공제를 해주는지 그 부분은 다음 시간에 설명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고생하셨고요. 내일 이 시간에는요, 앞에서 공부한 1강, 2강에 대한 기출지문을 내일 목요일이죠. 예, 목요일 날 설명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